아, 여기.
이거 바로 남관 가죠.
오케이.
남관, 서관, 북관, 알람실 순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요?
예, 따라갈게요.
오! 와, <laughs> 잠깐만, 씨. 아니, 뭔데, 이거? <laughs> 아니, 이거 뭔데?
죽었어.
다 죽었어요?
와, 나 눈앞에서 수류탄 4개 날아오는 거 봤어요. 와, 꼬맹님이 보스 만나고 싶다 하자마자 바로 보스 만났네.
지금 두 개 봤거든요.
아까 그래서
필그림 없는데?
죽었네, 거기 앞에.
에?
어?
아, 위에 있다. 머리 위에.
아니, 왜 안 죽어?
아머를 좋은 걸 입은 게 아닐까요?
FM57인데요, 지금?
그건 좀 이상한데 핑이 얼마나 터지는 거지 지금? 파센데 저렇게 안 뒤질 리가 없는데. 파센
잡았다. 와, 중갑이네. 중갑이 알틴이네. 응, 스듀.
정도로?
뭐야, 아무것도 없잖아, 먹을 거.
아, 여기 키 100만 원짜리인데?
여기, <laughs> 아, 여기에 장점 알았어. 리코펀, 일로 와봐요. 나한테 와봐요. 여기 서서 저기 봐봐요. 유심히 와봐요. 왠 줄 알겠죠? 왜 100만원인지 알겠지?
아, 아, 아.
왜요?
여기 개꿀 파밍 장소네. 아, 이거 너무 내 중고방 줘가지고 지금 거의 1분 중고방 줬어 지금. 잠깐, 잠깐, 잠깐.
걷는 거.
컷. 뭐야? <laughs> 뭐야 이게?
어디였어요?
야, 몸 어디 갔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찡긋. 아, 저기 저격론 하러 가야겠다.
Scav도 없다니.
나 스태미나 모자름.
와!
뭐 있음?
네, 지하, 지하.
잡히심?
네. PSO가, PSO인 거 까먹고 있었어요, 저기는. 지하 딱 계단.
어, 뭐야? 같이 죽었어! 수류탄에. 응, 스듀.
근데?
건물 뒤로 돌아갔다.
네. 캡?
이쪽에 있는데? 어, 맞았어 방금 이거. 관통돼서.
죽었다.
뭐야? <laughs> 아니 과관통 무엇? 잘 가고. 홀리 쉣. 잠깐만, 얘 총알이 없는데?
랄랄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랄랄랄랄. 역시 침착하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. 뒤통수 따갑지 않아요?
<laughs>
따가울 것 같은데 난. 컷! 옥상, 옥상 컷, 옥상 컷.
아, 얘기해 주시지. 약은 나도 쏘는데.
못 봤지 우리도.
아, 예, 저는 봤어요, 옥상.
왜, 아니, 왜, 아니, 왜. 진짜 너무하시네.
제가 왜 괜히 옆으로 피했겠어요, 가다가.
이거 왠지 왜 혼자 갑자기 호다닥 뛰어가나 했더니.
<laughs> 왜 제가 혼자 피해?
위에 총소리, 위에 총소리, 위에 총소리. 천문대 총소리.
야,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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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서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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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관에 하나, 서관에 하나.
아, 저도 닦였네. 엎드렸는데 왜 죽나 했어. 이상해.
아, 나왔어요, 나왔어. 유저 나왔어요, 밖으로.
아, 잡았는데 서관에도 있어, 한 마리.
어.
서관에도 있어, 서관에도.
얘 이런 족같은.
오!
시작가.
자식이 어딜 산타를.
안으로 들어왔다. 어디 있어, 얘?
뭐지, 뭐가 쏘는데?
컷해.
이거 유저인데?
네, 유저.
전 열심히 수술 중이에요.
왔다.
어디까지 왔음? 나 수술 중인데 밖에서 지금.
뭐야.
둘 다 죽음?
죽었어요.
예, 죽었어요. 헌터야, 헌터.
들어갔던 데 있어.
역시 건너편 방이야. 헌터 들고 그냥
하나 잡았고.
1, 1, 1, 1.
얼마나 어이없었으면.
얘는 뭐하는 애지?
닉네임 뭐였어요, 걔?
푸풀 어쩌고저쩌고.
예, 저도 그래요.
척폭풀 어쩌고저쩌고?
예.
얘인 거 같은데? 아, 개웃겼네. 어떻게 헌터한테 다 죽냐?
제 가보소. 나 처음에 아군인 줄 알고 안 쐈어. <laughs>
산타 지금 약발 다 됨. 움짤 만들어주세요, 빨리.
예.
움짤 만들어서 움짤 해놓고. 오! 아, 또 헌터야, 씨. 메리 크리스마스.